카니발 9인승 11자 통합레일하고 요트 바닥입니다. 우드, 나무로 된 재질로 해가지고, 네. 혹시 만약에 여기가 찍혔다, 요 부분만 수리 가능하시고, 여기가 찍혔다, 요 부분만 수리 가능하시고, 가격은 조금 비싸신데 AS 장점이 있어서 추천드리고, 그 다음에 소음 없고, 그 다음에 승민아, 저쪽 2열 좌우 한번 움직여볼래? 뒤로. 3열 시트가 저렇게 세워져 있으면은 의자가 뒤로, 좀 일단 보내봐. 아니, 그냥 저쪽으로 보내봐. 이거 보내고, 그럼 이 정도 공간. 3열 시트를 접으면 이렇게 공간 좀 차이 나시지. 저 정도. 바스카프. 1열은 엠보싱 장판. 이렇게 작업됩니다. 시트 색깔하고도 매치가 잘 되기 때문에 다크 그레이 색상을 추천드립니다.